안녕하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AWS Innovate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AWS에서 클라우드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전명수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AWS 상에서 클라우드 기반 환경을 구축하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분들께서 AWS를 고려하시거나 선택하신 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AWS 도입으로 인해 만들어질 각자가 기대하시는 클라우드 기반 환경의 모습은 모두 다 상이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클라우드 기반 환경에 기대하시는 것이 어떤 것들인지, 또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AWS 기반 환경 구축을 용이하게 해주는 AWS의 Cloud Foundation Framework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Cloud Foundation Framework에 대해 살펴본 다음에는 각각의 기능과 Cloud Foundation을 적용하기 위한 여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기반 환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션을 들으시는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는 이미 AWS를 포함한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시거나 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일 것입니다. 고객분들께서 클라우드를 선택하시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어떤 회사에서는 신속한 혁신을 달성하기 위해서 클라우드를 선택하셨습니다. 또는 빠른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클라우드를 선택하신 회사도 있습니다. 기존 데이터 센터로 대표되는 on-premise 환경에 비해 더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클라우드를 선택하신 고객분들도 계십니다. 이처럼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클라우드 도입으로 인한 많은 장점들은 더욱더 빛을 발하고 있고, 특히 클라우드 도입이 비즈니스 성과를 이끌어낸다는 것이 많은 고객분들을 통해 입증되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고객분들께서 클라우드를 선택하고 계십니다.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는 AWS를 도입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클라우드 기반 환경이 구축되기를 기대하십니다.
기존 on-premise 환경이 가지고 있던 다양한 문제점들이 해결된 새로운 환경, 사전에 사용료를 예측하고 서버를 발주하고 OS를 설치하는 등의 시간을 대폭 축소시킴으로써 더욱더 빠르고 민첩한 실행력을 바탕으로 한 혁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안전하고 규정을 준수하는 환경 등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상적인 고객분들께서 원하시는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항목들은 고객분들이 클라우드 기반 환경을 구축하실 때 겪는 가장 대표적인 어려움들입니다. 우선 클라우드에 능숙하고 클라우드 native하게 아키텍처를 구성하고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인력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과는 다른 클라우드 환경에 적합한 운영 모델 및 그것을 위한 솔루션 등을 고려하고 도입하셔야 합니다. 또한 기존처럼 1년치의 IT 예산을 미리 확보해두고 그에 맞춰 집행하는 방식이 아닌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클라우드에 최적화된 비용관리 모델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On-premise와는 다른 보안, 규정 준수 및 안정성 확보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러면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 구현을 하셔야 합니다. 리소스에 대한 접근 관리를 어떻게 할 건지부터 시작하여 로그는 분산 저장할 것인지 솔루션을 도입할 것인지, 모니터링은 third party 솔루션을 쓸 것인지, AWS native 서비스로 구축할 것인지, 비즈니스 연속성 확보를 위한 백업 체계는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하는 수많은 규정들을 위반하고 있지 않은지 등등을 계속해서 체크하고 구현해 나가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고객분들께서 결정을 내리셔야 하는 사항들이며 이 결정들은 향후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반 환경에 관련된 사항들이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의사결정을 하시고 구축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 만약 잘못된 의사결정을 내렸다면 나중에 그 의사결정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셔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AWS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많은 의사결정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이런 의사결정을 하실 때 무엇을 의사결정해야 하는지, 어떤 기준으로 해야 하는지, 어떤 것이 최선의 선택인지 등등을 AWS에 익숙하지 않은 고객분들께서 스스로 파악하시고 결정하신다는 것은 상당히 번거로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때 AWS의 CloudWatch 서비스만 이용할지, 다양한 서비스를 한데 묶은 AWS 솔루션을 사용할지, 혹은 marketplace에 있는 third party 솔루션을 사용할지 등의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은 상당히 까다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AWS에서는 이러한 의사결정을 돕고 고객분들께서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 등을 정리한 Cloud Foundation Framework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Cloud Foundation이란 고객분들이 클라우드 상에서 workload를 배포하고 운영하고 거버넌스를 적용하는 것을 도와주는 framework입니다. Cloud Foundation은 고객분들께서 선별된 AWS 서비스, AWS 솔루션, 파트너 솔루션 및 가이드를 통해 필요한 의사결정 사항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파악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framework입니다. 이러한 Cloud Foundation은 클라우드 상의 production 준비 환경의 배포를 가속화하여 고객분들의 클라우드 기반 여정을 지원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Cloud Foundation Framework에 따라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던 AWS 기반 환경을 손쉽게 구축하실 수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수많은 의사결정 사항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Cloud Foundation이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loud Foundation은 여러분들께서 AWS 상에서 workload를 배포하고 운영하고 거버넌스를 적용하는 것 등을 도와주는 framework입니다. Cloud Foundation에서는 고객분들께서 내려야 하는 의사결정을 더 작은 조각으로 세분하여 capability, 즉 기능이라고 분류하고 있으며 그중 많은 것들은 병렬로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크게 6가지 부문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 사항이죠. 바로 거버넌스, 위험관리, 규정 준수 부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종류에 따라 수많은 규정을 준수하셔야 하며 해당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는 AWS에서 꼭 지켜야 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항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고려하고 구축해야 하는지 등에 대한 기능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보안 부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거버넌스, 위험관리, 규정 준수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부문입니다. 보안은 AWS의 제1원칙이라고 할 만큼 AWS에서도 막대한 비용과 리소스를 투입하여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있는 부문입니다. 다음은 운영 부문입니다. AWS에서의 운영은 on-premise 운영과 다를 수 있습니다. 복잡한 패치 작업을 어떻게 손쉽게 할 수 있을 것인지, logging과 모니터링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 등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프라 부문은 말 그대로 네트워크 등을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 중앙 집중식으로 연결할 것인지, 분리할 것인지 등등을 결정하는 부문입니다. 클라우드에 적합한 비용관리 체계를 구축하시는 비용관리 부문과 DR센터로 대표되던 업무 연속성 계획을 AWS 상에서는 어떻게 수립하실지 등을 정하시고 구축하는 업무 연속성 부문도 매우 중요한 의사결정 포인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Cloud Foundation 기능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oud Foundation 기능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총 6개의 부문으로 나눌 수 있고 그 안에는 세부적인 기능들이 있습니다. 각 기능은 단순하게 AWS 서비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 기능은 사람, 프로세스 및 기술을 포괄하고 있으며 2023년 7월 현재 총 30가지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30가지의 Cloud Foundation 기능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시고 AWS가 가이드하는 대로 의사결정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한 Cloud Foundation에서는 각 기능별로 어떤 이해관계자들의 협의가 필요한지도 가이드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tagging 전략에 대해 의사결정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IT 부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security, software engineering, finance 팀도 같이 필요하다는 것을 가이드해 드립니다. 지금부터는 Cloud Foundation 기능에 대해 각 부문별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은 인프라 부문입니다. 인프라 부문은 네트워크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를 정하고 workload를 어떤 기준으로 분리할 것인지 등을 정하는 부문입니다. 또한 네트워크 암호화는 어떻게 할 것인지, 네트워크 access control 등은 어떻게 할 건지 등을 정합니다.
인프라 부문에는 안전하고 가용성이 높은 네트워크 클라우드 인프라를 설계, 구축 및 관리하기 위한 network connectivity 기능, 외부 또는 내부 위협으로부터 resource를 보호하기 위해 네트워크 보안 정책 및 제어를 설계하고 구현하는 network security 기능, 서로 격리된 환경을 생성하고 관리하는 workload isolation boundary 기능, 중앙 repository에서 재사용 가능한 template을 만들고 그룹화하여 환경 전체에서 인프라, 스키마, golden image 및 resource를 신속하게 배포, 관리 및 업데이트하는 template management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보안 부문입니다. 보안의 가장 기본인 접근 제어부터 시작하여 저장 중이거나 전송 중인 데이터의 격리 방안, 애플리케이션 보안, 보안 이벤트 발생 시 탐지 및 대응 방안 수립 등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플랫폼 환경에 대한 액세스를 효율적으로 구축하고 중앙에서 관리하는 Identity Management and Access Control 기능, 다양한 workload에 대한 암호화 키와 저장 중이거나 전송 중인 데이터를 암호화하는 기능을 중앙에서 관리하는 Encryption and Key Management 기능, 암호, access key와 같은 액세스 자격 증명을 관리하는 Secret Management 기능, 적절하고 승인된 entity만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저장 중이거나 전송 중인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를 제한하는 data isolation 기능, 보안사고 대응과 관련된 Security Incident Response 기능, 취약성 및 위협의 영향 및 범위를 평가하고 해결 및 수정하는 Vulnerability and Threat Management 기능, 애플리케이션을 보호하고 애플리케이션과 클라이언트 간의 비정상적인 동작을 감지하는 Application Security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 연속성 부문에서는 재해복구센터, DR센터로 대표되는 업무 연속성을 만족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업무를 담당하던 물리적 환경이 예기치 않은 재난 상황에 빠졌을 경우 다른 환경에서 계속해서 업무를 재개할 수 있게 해주는 disaster recovery 기능, 사전에 정의된 RPO, RTO를 충족하는 백업 시스템을 구축하는 백업 기능, 중요도 및 지원 수준에 따라 적시에 응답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는 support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용관리 부문 또한 하나의 중요한 축입니다. 클라우드는 사용한 만큼만 과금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 패턴에 따라 요금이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 관리를 도와주는 기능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AWS 환경과 resource 전반에 걸쳐 비용 최적화 기술을 추적하고 적용하는 Cloud Financial Management 기능, 내부 정책 및 규제 요구사항에 따라 데이터 보존을 설정하는 Records Management 기능, IT 서비스 또는 workload를 구성하는 클라우드 기반 리소스의 가시성을 확보해주는 resource inventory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영 부문에서는 logging과 모니터링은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 번거로운 패치 작업을 안전하게 자동화하는 방안, 그리고 개발 환경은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등을 살펴봅니다. 개발자가 workload를 구축하고 클라우드에 쉽게 배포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프로세스를 제공하는 Developer Experience and Tools 기능, 시스템 및 애플리케이션 활동에 대한 보안 및 운영 데이터를 수집하고 집계하는 Logging and Monitoring 기능, 인프라 및 workload의 운영 및 보안 업데이트를 배포하는 patching 기능, 애플리케이션 또는 구성 변경 사항을 rollout하거나 실패 시 rollback할 수 있게 해주는 rollout rollback 기능, 태그가 지정된 리소스에 적용된 메타데이터를 기반으로 검색 및 필터링 해주는 Sort Search for Metadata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버넌스, 위험관리, 규정 준수 부문에서는 비즈니스적으로 꼭 지켜야 하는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서 로그 수집이라든지 거버넌스 준수 활동 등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변조가 불가능한 storage의 중앙 집중식 로그 수집 환경을 구축하는 log storage 기능, 데이터 민감도를 줄이기 위해 데이터를 익명화 처리하는 data de-identification 기능, 다양한 목적을 위해 메타데이터를 클라우드 리소스에 할당하여 클라우드 리소스 집합을 그룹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tagging 기능, 내부 규정 준수 및 규제 요구 사항을 고려하여 사용할 AWS 서비스를 검토하고 승인하는 서비스 onboarding 기능, production 및 테스트와 같이 정의된 범위 내의 환경에 있는 모든 구성 가능한 항목에 계획된 변경 사항을 배포하는 change management 기능, 리소스 손상이 발생했는지, 만약 발생했다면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손상된 리소스의 로그 데이터 및 증거로 캡처된 이미지의 분석을 제공하는 포렌식 기능, 표준에 따라 클라우드 환경 및 활동 내역을 내부적으로 또는 독립적으로 평가하는 Audit and Assessment 기능, 클라우드 환경이 준수해야 하는 정책을 구현하는 거버넌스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Cloud Foundation 기능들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앞선 30개 Cloud Foundation 기능들 중 한 가지를 골라서 좀 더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oud Foundation 기능은 특정 기능 영역에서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하나의 building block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oud Foundation에서는 6가지 부문에 걸쳐 클라우드에서 workload를 배포, 운영 및 관리하기 위해 안정적이고 안전하며 확장 가능한 환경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30가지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기능은 기능 자체에 대한 정의, 그리고 일련의 시나리오, 어떻게 구현해야 하는지에 대한 일반적인 지침, 마지막으로 가능한 경우 기능을 구현하기 위한 자동화된 코드가 포함된 AWS 구현 권장사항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실제 화면을 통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URL로 접속하시거나 AWS Cloud Foundation으로 검색하시면 화면과 같은 웹사이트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사이트는 AWS의 다양한 아키텍처들을 모아놓은 AWS 아키텍처 센터이며 그중 Cloud Foundation에 대한 설명이 있는 페이지입니다. Cloud Foundation이란 무엇이고 어떤 도움을 드리는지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고, 앞서서 저와 함께 살펴보았던 30가지의 Cloud Foundation 기능에 대한 그림도 있습니다. 우측 화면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30개의 기능들을 6개의 부문으로 나눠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Infrastructure 부문에 속해 있는 Network Connectivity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화면을 보시면 Infrastructure 부문에 대한 설명과 그 안에 속해 있는 Network Connectivity 기능에 대한 설명이 보입니다. 그리고 6개의 시나리오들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6개의 시나리오들은 Network Connectivity 기능을 통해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나타낸 것입니다. 시나리오 하단에 보시면 백서를 보실 수도 있고 이 기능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Implement the Capability 버튼을 누르시면 우측 화면과 같이 어떤 AWS native 서비스 혹은 AWS 솔루션 등이 이 기능을 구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가장 하단에 일반적인 구현 지침을 눌러보시면 좌측 화면과 같이 전체적인 아키텍처와 함께 설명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우측처럼 앞서 보았던 6개의 시나리오 각각에 대한 설명과 구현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화면에 예시로 보여드린 DNS management의 경우 클라우드 리소스에 대한 DNS 구현, 클라우드와 on-premise 간의 DNS 구성, DNS routing 설정, DNS query 감사 기능 구현 등에 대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구현 방안에 대해서는 AWS의 대표적인 DNS 서비스인 아마존 Route 53 서비스를 이용한 구현 방안 등에 대해 설명되어져 있고, 아마존 CloudWatch Logs, 아마존 S3, 아마존 Kinesis Data Firehose를 이용한 DNS query logging 방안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는 Cloud Foundation을 활용하셔서 필요하신 각 기능에 대해 각 단계별로 리뷰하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Cloud Foundation을 좀 더 쉽게 적용하기 위해서 AWS가 제공해드리는 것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Cloud Foundation을 여러분들의 클라우드 환경에 적용하는 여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oud Foundation을 이용하여 여러분들의 AWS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어떤 목적으로 AWS를 사용하시는 것이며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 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는 해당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시고 지속적으로 진행 상황을 추적하셔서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혹은 의사결정에 추가로 필요한 책임자는 없는지 등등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AWS에서는 각각의 단계별로 고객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몇 가지 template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AWS 기반 환경 구축의 목적을 정하시고 계획을 수립하실 때 어떤 순서로 구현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그림과 같은 기능 구현 경로 다이어그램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30개의 Cloud Foundation 기능들을 어떤 순서로 구현하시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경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부분의 기능들은 병렬로 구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에 따라 이 모든 기능이 필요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잡게 되면 필요 이상의 시간 및 resource를 사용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필요 이상의 resource 투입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 필요하신 것들만 간추려서 구현을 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 작게 시작하고 점점 늘려나가시는 것도 좋은 접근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Cloud Foundation 백서를 보시면 이와 같은 timeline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 timeline은 30개의 Cloud Foundation 기능들을 어떤 단계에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입하여 구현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샘플 timeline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기능들만 간추리셔서 여러분만의 timeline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현재의 진행 상황을 체크하기 위해서는 화면과 같은 추적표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기능과 기능 안에 포함된 시나리오, 그리고 그 시나리오의 담당 부서가 어디인지, 완료 여부 등을 하나의 추적표로 관리하신다면 좀 더 편하게 Cloud Foundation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클라우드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은 고객분들을 통해 검증된 사실입니다. 클라우드를 잘 활용하시면 지금과는 다른 속도로 혁신을 이뤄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클라우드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잘 구축된 클라우드 환경이 필요한데요. 비즈니스 목적에 맞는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AWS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더 손쉽게 목적에 맞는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도록 Cloud Foundation Framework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30개의 Cloud Foundation 기능들을 잘 활용하시면 손쉽게 안전한 AWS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Cloud Foundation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고객분들께서는 화면의 QR코드를 이용하셔서 더 많은 resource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EveryApp Resource Hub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 AWS를 활용한 혁신 가속화, 더 낮은 비용으로 애플리케이션 성능 극대화하기 등 더욱 심층적인 내용을 살펴보실 수도 있습니다.
또 AWS Skill Builder에서 AWS 전문가들이 개발한 AWS 솔루션에 대한 다양한 학습 과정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한번 방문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AWS 파트너와 함께 클라우드로의 여정을 가속화하고 AWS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보다 더 나은 세미나를 위하여 설문 작성을 꼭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AWS에서 클라우드 기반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 함께 살펴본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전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